예, 안녕하세요. 예, 세무회계과 학과장 김예은입니다. 이 학기는 아마 대면 수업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수도권 기준으로 해서 조금 코로나가 다시 확산되고 있기는 한데 그래도 현 상황이 좀 유지가 된다 그러면 어, 이 학기 때는 여러분들을 직접 뵙고 이렇게 인사도 드리고 수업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우리 세무회계 전공은 이제 크게 이제 회계, 그 다음에 세무, 그 다음에 금융, 어, 인사 이런 분야로 이렇게 전공에서 배우는 것들이 나눠지고요. 일 학기 때 우리가 회계원리를 배웠기 때문에 이 학기 때는 회계원리 이에서 이제 조금 더 회계원리를 심화해서 배우고, 일 학기 때 우리가 부가가치세를 배웠다 그죠? 그래서 이 학기 때는 아마 소득세를 배우게 될 겁니다. 우리가 금융에 관련해서도 많이 배우고 있는데 일 학기 때 배웠던 금융시장론을 심화해서 이제 재무관리라든지 인적자원관리 같은 거를 배우게 됩니다. 어, 이런 것들을 이제 계속 배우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진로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이 될 텐데요. 지금 회계 분야로 나간다 그러면 일단 중견기업의 이제 회계팀이나 인사급여팀 이쪽으로 이제 많이 나가게 되고요. 그리고 내가 좀 회계 전공을 좀 더 많이 하고 싶다 그러면 회계사무소나 회계법인 쪽으로 나가는 그런 진로가 있습니다. 먼저 근데 이제 중견기업에 우리 회계팀이나 뭐 이런 세무팀으로 가게 되면 일단 초봉은 조금 높아요. 높은데 단점은 그 회사에 연관된 일밖에 못한다는 그런 점이 있고요. 그리고 일단 조금 작지만 회계법인이나 회계사무소를 가게 되면 이제 시작되는 급여는 조금 낮을지라도 급여 상승률이 조금 높고, 그리고 이제 다양한 업무를 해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많은 학생들이 이제 가고 싶어하는 곳이 금융권. 우리 과에서도 이제 작년에 이제 삼성증권도 들어가고 현대해상, 그다음에 뭐 한화생명 같은 그런 금융권을 많이 들어갔는데요. 금융권이 이제 은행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, 뭐 증권이나 보험, 생명, 그 다음에 해상 이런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어, 지금 여러분들이 배우는 것 중에 이제 재무관리나 금융시장론이 좀 연관된 과목이고, 금융권은 이제 아무래도 좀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해요. 그래서 지금 학교에서 하는 거 외에 어, 에이에프피케이라든지 아니면, 어, 은행 에프피 이런 자격증을 좀 취득하는 게 유리하고요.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자격증뿐만 아니라 그 관련된 경험, 예를 들면 우리 학과에서 진행하고 있는 현장 실습이라든지 최고 국가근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많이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과에서 이제 금융협동조합 동아리가 있어요. 그 동아리에서, 어, 활동을 하다 보면 그 금융 계열에 있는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공통 관심사 있는 학생들끼리 같이 준비를 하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인사나 급여 파트에서는 큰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인사 부서가 따로 있긴 하지만 보통 이제 작은 기업 같은 경우에는 회계 업무랑 같이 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착안을 해서 내가 회계 업무하고 세무 업무에서 인사나 급여를 같이 가져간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 않았으니까요. 좀 건강하게 좋은 모습으로 어, 학교에 와서 여러분들 뵙고 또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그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